안녕하세요, 마스터제로입니다. 오늘은 방구석 파이터 만들기 시리즈 펀치 방어 기본편 패링과 블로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패링은 좀 먼 거리에서 상대가 가볍게 직선으로 멀리 던지는 주먹을 가볍게 손바닥으로 툭, 툭 쳐내는 기술을 패링이라고 합니다. 먼저 상대가 왼손 잽을 멀리서 던졌을 때 오른손으로 이 바깥쪽 손으로 상대의 이 손목 정도를 가볍게 이 손바닥 쪽, 이 손가락, 손가락 쪽으로 치면 안 되고 손바닥 뿌리 쪽, 이쪽으로 가볍게 툭, 툭 쳐냅니다. 이때 바깥쪽에 있는 손으로 패링을 하는 이유는 이쪽 인사이드 쪽으로 패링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방어를 하면은 바로 이 반대쪽 손이 펀치가 오면은 방어를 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바깥쪽 손으로 방어를 하고 저쪽 손은 이쪽 가드를 올려서 같이 방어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 스트레이트를 패링을 할 때에는 이쪽 손으로 패링을 해주면서 반대쪽 손에 대해서는 이쪽 가드를 올려줍니다. 패링을 섀도우로 연습할 때에는 반대쪽 손은 가드를 좀 올려서 이렇게 머리 위에 붙여주면서 이쪽 손을 가볍게 주먹을 쥐고 있다가 손을 펴서 손바닥으로 쳐내는데 손이 이쪽으로 이렇게 멀리 나가면 안 되겠죠. 본인 얼굴 이쪽 면 이 정도 라인까지만, 이 정도 라인까지만 손을 이쪽으로 뻗어주면서 그리고 반대쪽 손 가드는 이렇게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쪽 손은 가드를 올려서 이 머리 위쪽에 손을 살짝 붙여주면서 반대쪽 손, 이쪽 손은 여기까지.
좀 멀리서 거리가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상대가 가볍게 이렇게 거리를 재듯이 던지는 펀치는 가볍게 패링으로 쳐내면 되지만, 좀 더 가까운 거리에서 상대가 깊숙이 들어오는 스트레이트 펀치는 패링만으로는 좀 불안하겠죠. 이게 뚫리면은 펀치가 그대로 얼굴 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는 좀 더 단단한 가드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블로킹을 해줍니다. 스트레이트 펀치를 블로킹할 때에는 이 손바닥을 머리 위쪽, 위쪽에 붙여주면서 이 팔뚝이나 팔꿈치로 방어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손은 이렇게 올려서 관자놀이 쪽에 붙여주면서 상대의 왼손 스트레이트에 대한 블로킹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른손 펀치에 대한 블로킹은 이런 식으로. 일단 손을 머리 위에 짚는데, 짚는 위치는 오른팔로 블로킹을 할 때 정수리를 기준으로 해서 약간 오른쪽, 여기다가 손을 올려서 딱 짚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충격이 왔을 때에도 흔들리지 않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왼팔로 블로킹할 때에는 정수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약간 왼쪽 머리 여기를 짚어주면 됩니다. 더 가까운 거리에서 상대가 훅을 할 때, 훅을 했을 때에는 이 펀치가 뒤로 감아지면서 후두부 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손을 머리 위가 아니라 후두부 쪽을 감싸줍니다. 후두부를 감싸주면서, 후두부를 감싸주면서 이 팔뚝을 머리에 완전히 밀착시켜서, 네, 이렇게 되면은 이쪽 눈은 사실 거의 가려집니다. 가려지고 반대쪽 이쪽 한쪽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손은 이렇게 관자놀이 쪽에 붙여서 상대가 왼손 훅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상대가 오른쪽 훅을 했을 때는 마찬가지로 왼손으로 후두부를 감싸면서 팔을 머리에 붙여서 이 더미가 밥 훅 좀 쳐줘 하면은 빵 쳐주고, 인공지능이 있어서 이러면 좋은데 아직 이 제품은 뭐 그런 건, 그런 기능은 없기 때문에 예, 지금 이 친구가 펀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펀치를 방어한 다음에 카운터 펀치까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패링을 할 때에는 오른손으로 패링 했으면 바로 왼손 스트레이트로 카운터합니다.
이런 식으로. 물론 패링을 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패링을 한 손으로 다시 펀치를 할 수 있는데, 패링하면서 바로 반대쪽 주먹으로 펀치를 하는 게 더 빠르고 효율적이겠죠. 이런 식으로 타이밍이 따닥 하면서 딱 맞고 딱 펀치하고, 이게 아니라 따닥 이런 느낌으로 들어갑니다. 패링을 한 다음에 펀치를 할 때 이 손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게 아니고, 패링을 했으면 다시 주먹을 가볍게 쥐면서 가드를 올려주면서 펀치를 합니다. 다음은 상대가 오른손 스트레이트라는 걸 멀리서 패링을 하면서 바로 오른손 스트레이트 패링을 한 다음에 뒷발 뒤꿈치 높이 들어서 골반 틀어주면서 오른손 스트레이트로 팔을 들어서 스트레이트를 블로킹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블로킹 하면서 이번엔 블로킹하고 살짝 내려서 이 정도까지 가드를 올려주면서 왼손 스트레이트로 카운터할 수 있습니다. 상대가 오른손 스트레이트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팔을 올려서 블로킹 하면서 다시 살짝 내려주면서 오른손 스트레이트로 카운터. 다음은 이제 상대가 가까운 거리에서 훅을 했을 때 후두부 감싸면서 상대의 훅 블로킹하고 다시 살짝 가드를 여기까지 내려주면서 왼손 훅으로 카운터합니다.
오른손 훅도 마찬가지로 후두부를 감싸면서 훅 블로킹하고 오른손 훅으로 카운터합니다. 네, 이걸 혼자서 연습할 때에는 거울을 보면서 먼저 패링 자세 연습하고 그 다음에 블로킹 자세, 손의 위치 그리고 팔꿈치 위치 확인하면서 거울을 보면서 패링과 블로킹 자세를 먼저 다 연습합니다. 그래서 방어 자세를 거울을 보면서 충분히 연습을 한 다음에 방어하고 바로 카운터 펀치 하는 것까지 거울을 보면서 연습하면 됩니다. 그래서 방어 자세를 충분히 익히고 방어한 다음 바로 카운터 펀치를 연습하는 것까지 다 충분히 연습을 한 다음에는 카운터 섀도우 복싱을 하시면 됩니다. 상대가 펀치를 왼손 오른손 스트레이트와 훅을 섞어가면서 펀치를 하는 걸 생각을 하면서 상상을 하면서 계속 방어하고 카운터, 방어하고 카운터, 방어하고 카운터, 방어하고 카운터 이런 식으로 카운터 연습을 섀도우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혼자서 하는 섀도우 훈련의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상대의 움직임을 좀 구체적으로 상상하면서 내가 아는 모든 기술과 움직임들을 다 상대한테 적용시켜서 상대의 움직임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면서 또 그거에 맞게 내가 방어를 하고 또 타이밍을 잡아서 카운터를 하는 그런 상상 연습을 하면은 물론 실제 파트너와 연습한 것보다는 효과가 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혼자서도 어느 정도 그런 카운터 연습과 타이밍 연습까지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혼자서 운동을 해야 되는 시기에는 그런 식으로 상상 속의 파트너와 훈련을 하는 연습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